네, 안녕하세요. 김민철입니다. 엄마 의사와 함께하는 아토피 수업. 이번에는 보습에 관련된 좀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. 이 아토피를 관리할 때 보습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는데 그 중요성이 어느 정도일까요?
많이 가려워하는 아이들에게 보습만 충분히 해주셔도 많이 좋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심지어는 보습을 하루에 다섯 번 정도 하는 경우에 스테로이드를 한번 바르는 것과 비슷한 효과를 나타낸다고 하고 있는데요. 어머님들이 스테로이드를 발라야 된다고 말씀드리면 조금 부작용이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약간 꺼려하시는 부분이 있는데요. 물론 필요할 때는 분명히 반드시 써야 하지만 이 보습만 충분히 해주셔도 스테로이드 쓰는 것을 훨씬 줄일 수 있기 때문에 보습을 충분히 해주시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.
자, 그럼 이렇게 중요한 건 알겠습니다. 보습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지 그럼 효과적일까요?
일단 목욕 후 보습이 가장 중요한데요. 목욕을 하고 나왔을 때 물이 금방 건조가 돼버리잖아요.
음, 네.
그렇기 때문에 수건으로 톡톡 가볍게 닦은 다음 바로 보습을 많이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래서 목욕 후 삼 분 내에 전신 보습이 다 들어가야 되는 것이고요. 그뿐만이 아니라 평소에도 하루에 다섯 번 정도 보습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보습제를 어, 여기저기 다 두고 쓰시는 것이 좋습니다. 특히 기저귀를 차는 어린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기저귀 함에다가 보습제를 놔-, 놔두고 기저귀 갈아줄 때마다 보습을 계속 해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.
그러니까 뭔가 생각날 때마다 틈틈이 계속해야 된다는 얘기군요.
네.
그럼 이제 보습을 할 때 저희가 막 굉장히 많잖아요, 제품이. 뭐 soothing 젤, 크림, 로션 엄청나게 많은 제품들이 시중에 나와 있는데 뭘 사용해야 되는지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. 아니면 그냥 뭐 일단 뭐 좋은 거 다 많이 바르는 게 좋은 건지 그게 좀 궁금합니다.
네, 어머님들께 보습 잘 해달라고 부탁드리면 이게 여러 가지 덧바르시는 분들이 계세요. soothing 젤 바르고 로션 바르고 크림 바르고 연고 바르고 다 덧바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.
네.
이렇게 덧바르다 보면 그 중에 어느 하나만 안 맞아도 아예 피부가 호전되지 않거든요.
음.
그래서 한번 보습하실 때는 한 가지 제품을 꾸준히 사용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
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잘 찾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시군요.
네, 그리고 제형 같은 경우에는 로션은 이제 여름, 더운 여름같이 좀 땀도 많고 습하고 이럴 때는 가볍게 로션으로만 보습을 해주셔도 괜찮은데요. 좀 날이 선선해지면서 추워지고 많이 건조해지고 이럴 때는 크림을 계속 써주시는 것이 좋습니다. 그런데 다만 진물이 나고 있거나 할 때는 크림을 바-, 발라버리면 엉겨붙을 수 있기 때문에 진물이 나는 동안에는 가볍게 로션으로 보습해주시는 것도 괜찮습니다.
어, 저는 그러니까 몸에 좋다면 다 바르는 타입이거든요. <laughs> 굉장히 제가 잘못하고 있는 거네요.
근데 사실은 어른들 같은 경우에도 화장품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바르시는 분들 계시잖아요.
네.
근데 화장품 요즘 다이어트라고 해서 가급적이면 최소한으로 한두 개만 바르고 끝내는 것을 좀 더 권장하는 편입니다.